이천십육 년 공해, 이상기후, 생활환경의 악화로 피부 자극은 심각해졌지만 정작 여성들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다. 우린 그 심각성을 체크해 솔루션을 찾는 임무를 띠고 파견되었다. 어디로? 여자의 피부 속으로.
Derma Solution. Derma Sean.
여기는 비프루브. 현재 피부 상태는 어떤가?
이게 얼굴이라고요? 아니, 이건 발 뒤꿈치 같은데.
으, 추워.
이 여자가 히터를 켰다. 피부 속은 어때?
불이 난 것 같은데요?
네 발 봐봐, 발.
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
어? 이번엔 밖으로 나왔다.
그건 나 추워요.
내가 핫팩 챙겨준다는 걸 깜빡했다.
어, 뾰루지.
이게 뭐죠? 화산인가요?
아, 계속 밤을 새더니 트러블이 제대로 생겼어.
이건 또 무슨 소리지?
미세먼지일 뿐이야.
말도 안 돼! 이게 미세먼지라고요!
미세하지가 않았네. 어디 갔어? 어디 있니? 응답해봐.
아휴, 캡틴, 나 돌아갈래!
생각보다 심각한 데미지야. 체크한 데이터들을 분석해 생활 속 자극을 극복할 솔루션을 찾아야 돼.
Check complete.
우리가 찾아낸 Daily Derma 솔루션. 이제 이곳에서 만날 수 있어.
환경을 체크해 더마로 극복하고 피부로 증명하는 데일리 더마톨로지 비프루브.
다음은 온도차 체크다.
또?